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의사. 팔 쏜다. 기분 안 좋다. 라고 말해주고, 자, 일, 의사. 자, 말해주고, 일, 이, 일, 칠, 일, 일, 오. 홀경자. 자, 잠깐만요. 자, 일 의사입니다. 경찰. 어, 자경고. 자해, 사고. 칠, 육막, 노트릭. 어, 결사자경. 일부러 안 쏨. 경찰. 쓰리개. 이, 삼, 육, 오, 육, 어, 이 기본. 육, 황마. 자, 잠깐만요. 팔 보조. 야, 그럼 팔이 나 훔친 보조, 도둑일 수도 있음. 내가 의사니까 훔쳐보니까. 오케이, 이거를 나중에 말합시다. 일단, 일단 육 가자. 자, 일단 육 가고. 야, 내, 내 생각에 팔이 나 훔치고 의사니까 지가 경찰 주려고 한, 내 생, 고로 팔은 도둑이고 사 마피아, 칠 진경 같은. 자, 이렇게 말해 줍시다. 오케이? 이거 내 추리. 이, 삼, 오, 이, 삼, 오 확인. 음, 오케이. 이거 내 추리. 이, 삼, 오 확인. 음, 그럼 얘가 도둑일 것 같거든요? 찬성. 도둑. 내일 사. 일오이사. 일오이사. 일오이사구. 일오이사구. 아, 일오이사구. 나 기밀유언. 기밀유언. 이거 왠지 칠 일 하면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지정 칠 일 하고 싶다만, 그래도 뭐. 자, 그러면 기밀유언 당길게요. 그래도 일단 자경이라고 메모해 놓읍시다. 팔이 죽네. 뭐, 여튼 사 달 칠님. 음. 네? 뭐야? 칠, 팔, 팔, 칠. 야, 그럼 사 마피아고 나 확성 배심인데 홀 칠 교환 안 가. 사감. 야, 잘 보셈. 내가 판 다 주도하고 만들었는데 칠 이제 눈치 봐서 일 경크. 팔 결사.
이야, 그거 아님. 이야, 자, 이 판 얼마나 내가 주도했는지를 보세요. 칠이 마피아고 칠 과학자인지는 모르겠음. 사맙. 그건 모르겠다. 솔직히 나는 팔이 도둑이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건 아니네. 아, 그리고 막 두 명이 경찰로 나가요. 그래서 내가 홀경작 했는데 그렇게 나오니까 도둑판 고려한 거예요. 팔당할 수 있다고. 일진. 저 진의 맞아요. 사 가야 돼요. 사 과학자는 아닐 것 같은데? 내가 의사 나완 오더 뭐임? 오더 하나만. 빨리. 사고. 어? 육 과학이야? 아, 그렇네. 야, 그럼. 아, 팔아. 내 춤이다. 나 그냥 오힐 한다. 니네. 야, 그럼. 나이스. 투갈. 아, 투갈이었는데. 오힐 고정. 세 번. 오야, 캐리, 감사. 자, 그러면 얘가 마피아고, 얘가. 이거 뭐 끝난 거고. 오힐 고정. 오힐 고정을 하고, 육을. 끝났죠, 이거는. 첫판사. 육 가고 칠 사초. 자, 갑시다. 육 가고 칠 자총. 육 가고 칠 자총. 육 가고 칠 자총. 그래, 이거는 끝났죠. 아, 근데 홀경작인 것을 오히려 안 해요. 그러니까 확성기를 느리게 치면 의사 같아 보이나 봐요, 약간. 육 가고 독심은 아닌데 뭐 여튼. 근데 저는 유언보단 독심이 더 구린 것 같아요. 유언이 뭔가 할 게 많고. 아, 육 가고 칠 자총. 창. 창고. 나 그냥 오힐. 나 그냥 오일 박음.
오힐을 박음. 오힐 고정. 자, 오힐 박음. 오힐 고정하면 끝나겠죠. 오가 정치인이니까 끝난 거고. 칠이 육막경크, 육 이막경크. 아, 쓰리경판. 팔. 팔이 사 쏜다. 아, 얘네 입장 팔을 쏘는 건 그거네, 그럼. 진짜 자경이니까. 아. 자, 그러면 뭐 칠 가면 되겠죠. 확정이네. 수습 마피아. 아이고. 뭐 수습인지 모르겠고. 자, 두. 자, 칠 투 하고 게임은 끝났죠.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 판 마피아들도 아쉽겠다. 분명 이거 이길 수 있는 판이었는데 마피아들. 팔이 죽고 하필 정치인이라서 그 육도 투표 잘 했거든요. <laughs> 그래, 알겠어. <laughs> 이 판사 오 정치. 그래, 뭐 이런 판이지. 추리 완전 틀렸고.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고 <laughs> 아, 자, 확, 자, 말을 해주고, 어, 룻을 돌립시다. 응, 의사고. 자, 룻을 돌립시다. 일오, 일육, 일칠, 일팔, 일육. 아, 잠깐만요. 일오. 응, 홀경작, 자, 자힐. 삼, 기본맙. 삼, 기본. 삼고. 삼, 유언마비의 삼고. 어, 경찰, 사역, 갈취, 수고. 동기화 까고감. 어, 동기화 까고감. 직공, 유언 그대로. 어, 영매. 야, 삼고. 이거 삼고. 오, 저거 보조 같음. 육, 유언 쳤는데 저렇게 나오는 시민 아니. 그리고 오님, 그거 떠나서 삼 마피아는 맞음. 오님, 그거 중요하지 않고 육 과학자여도 삼 마피아인 건 변하지 않음. 그리고 오님, 그리고 반대로 내가 홀경작 회전 오, 그리고 직공의 사노마 팔노마 직 렌 없음.
고로 육 진경일 확률 업 삼고. 그리고 삼 팔노마 오 삼 맙 팔노마 오님 그 삼고 팔님 오 마피아 보면 삼가셈 육 진경이란 거 아님? 삼고 경크선 삼고 오 지금 어그로 끄는 거로 보임. 과학 맞음 삼고 오더 삼. 뭐야 그런 거 안 먹혀. 삼고 시민 뭐해? 나 독심이면 어쩌. 자 그러면 뭐야 나 배심이라서 삼투. 아 갈취구나. 갈취냐? 동기화 오는지 체크해줘. 사님 찬성. 사야 너 일 동기화지? 오케이. 사 해커 맞아. 팔 확. 그럼 이, 오 과학의 칠 중 하나 마피아. 어, 사 해커 맞음. 이거 그냥 자일합시다. 아 이거 왠지 팔이라고 싶은데. 이거 왠지 팔이라고 싶은데. 팔, 팔 일 의사 사 동기화 이칠 다 잡아도 이게 오선 오선 사 동기화 맞음. 팔 아 이칠 오 잡고 이칠 다. 아 그래 오감. 저 그러면 음, 그냥 마피아 자살. 아 학생 두루다라 두루따 따라 나라. 그럼 칠 자살하세요. 이래서 내가 뭔. 아 자수하던가 그럼. 시민아 스김들이들 안 먹혀. 자 그러면 자일하고 빠라바라바라바라빠. 근데 제가 팔 일을 한 이유는 딱 그거예요. 빠라바라바라바빠 따라. 삼밤 자해 자해. 이제 팔은 죽어도 되고. 아 뭐 쥐네.
왜곡? 오케이. 아무나 가자. 팔아 오협 해놔. 칠 가고 자, 자힐하면 확승. 칠 가고 오협 내일 해줘. 자힐하면 확승. 자살 좀 해라. 아, 진짜. 예불. 자, 어쨌든 뭐 이겼어요. 제가 힐 잘 내서 이긴 건데, 제가, 어, 사 일을, 아니, 그러니까 팔 일을 두 번째 날 한 이유는 제가 유언이라서 그래요. 그런데. 진짜. 이거 기밀유언. 기밀유언 좋지. 기밀유언 좋지. 하후 부인. 근데 사실 그걸 할 수 있는 이유는 딱 그거 하나뿐이에요. 동기화라서. 동기화가 아니라 제가 유언이라서. 그래서 유언이 좋다니까요. 자, 의사. 자, 말해주고, 응, 의사. 응, 사실 의사. 자, 룻을 돌립시다. 룻을 돌리고, 팔탕 육 인 결, 육 인 시작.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자, 룻을 돌리고, 십칠. 응, 홀경작, 자, 어, 확성, 배심, 유언. 자, 잠깐만요. 경찰, 주작, 경찰, 정신군, 어, 군인, 그대로 팔 강. 팔노마, 이, 일사 같팀, 일 홀장 사 이상, 일사 같팀. 일사 같팀이래, 오가. 시즌. 자, 잠깐만요. 사, 팔노마, 칠 주작, 오, 오노마 부검, 칠 들어가라. 이원, 정신군인, 특급심, 이대로, 그대로 팔 강. 정신군, 삼 닫고, 육고, 육고, 잠깐만, 잠깐만. 경크 맞는 것 같아. 칠, 수배경크? 수배경크, 어, 잠깐만. 일 표 확성 때문에 의사 안겨 나온 거. 말도 안, 이거 못 되는데, 니리 칠 안가? 그니까, 내가 경찰 나왔는데. 뭔 소리? 대단한걸? 그냥 자투 박을랜다. 일 위 의사인데 팔 표 아직도 트집 잡고 있죠. 일 위 의사네요. 그래서 홀이네요. 근데 팔 넘으면 칠마일 수도 있음. 근데 확성. 의사인 거 다 보이는데. 그래서 네가 경찰 나왔구나.
이피 그냥 육 간다는데. 육. 주작 본 들어가. 육. 생각해보면 육 저거 십공에 일 진경, 진경 아니라는 말도 없고. 잠깐만. 어, 잠깐만. 룻 어딨어? 맞음. 칠 맞음. 육고. 칠 룻 맞음. 육고. 육고. 자, 잠깐만요. 사탐, 삼육팔. 삼육팔, 사탐. 잠깐만. 삼, 칠, 일육일칠, 일육, 일육, 일칠. 야, 칠 확 주세요. 일, 이, 일, 칠, 일, 사. 그리고 육이 나 의사인 거 알고, 인 거 알고 경찰 나온대. 육, 칠 주작이구나. 삼팔구, 삼 자이라고, 사이라고, 사일 보자. 음, 그러면은 칠 일 할 거야. 칠 일 보자. 그러면 얘 마피아에 끝이네, 그냥. 아니, 그냥 자일하자, 이거. 어떤 판이 나와도. 자, 그냥 끝났죠? 응. 야, 치라 그냥 루칸 깠으면 끝인데 그걸 굳이, 그걸 굳이. 있고 칠살. 육이 저렇게 까는 거 보니까, 음.